자, 일단 내립시다. 우리 아빠 배고프다. 니네도 해오리 감자 먹어야지.
아유.
<laughs> 아이고,
잘 잤어, 유주? 응.
아이고.
일어나라 게으른 내 유주야.
다, 다 다녀봐도 우리나라 휴게소가 제일 잘 생긴 것 같아.
맛있다. 맛있어? 야, 이게 자꾸 귀엽고. 뒤에 하늘 색깔 진짜 예뻐.
사, 사람이 예뻐야 되는데? 아니, 잠깐만.
괜찮아. 백일섭 선생님이잖아.
홍도야 후시 열 시 반 도착이래. 왜? 끝도 없이 찾아드는 그날이 사랑의 시작이었어.
부족하다거나 얕지 않은
부산에 들어왔습니다, 따님들. <laughs> 칠 분 남았습니다.
갑자기 부산을 한번 소개시켜줘 보세요. 지금 부산은 어떤 도시죠?
아, 정형돈의 고향인데요.
음.
사실 태어난 곳은 아니죠.
삼대가 고향이죠 뭐.
뭐 초중고를 다 보냈으니까.
부산하면 떠오르는 한 단어는? 부산은 정형돈에게
애증의 도시지.
왜 애증의 도시죠?
그러니까 좋았던 기억과 아팠던 기억들이 동시에 있는.
음. 아, 그렇구나.
음, 지금 부산은 내가 아는 부산하고 너무 달라서 내가 아는 부산 같지가 않아, 이제는.
음. 어렸을 때 동네는.
그럼 내가 구십오 년도에 올라왔는데.
여기는 광안리.
Hey, Dad.
네, 안녕하세요. 광안리는 어릴 때 아빠가 놀던 곳인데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 어, 어, 이거 무슨 어디 외국 온 느낌입니다.
네. 네. 어.
어릴 때 놀던 그 모습이 하나도 없어졌어요.
따단딴딴딴.
따따따.
따.
<laughs> 피곤합니까?
아니요. 빰빰빰빰빰.
빰빰빰.
빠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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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빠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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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빠빠빠요 빠삐빠삐빠삐빠삐빠.
아빠 직캠.
지가 졸린 걸 어떡해.
아니 그래도
지금 뭘 만드시는 거죠?
목이 말라서 얼음 물이나 한잔 해야겠습니다.
예.
네. 장시간 운전을 하고 왔더니 아빠 예, 하십시오.
제가 한 입 먼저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
맥주 맛 날 텐데요.
시원하네.
맥주 맛 안 납니까?
뭔가 단맛이. <laughs>
단맛이 났다고? 어, 진짜?
네.
그 티비
Black song, black 세 시간
전 세계를 돌아다니는데 저 때는 또 일본 가는.
패키지 여행이었어?
패키지 여행 프로그램이야.
어. 근데 패키지가 진짜 편하긴 하더라.
그럼.
음.
그때 어머님 때문에 온 게 일본 갔을 때인데 여보.
맞아. 음.
아,
이때야?
어.
이날이야?
음.
헉.
남자들이 자는 게 웃기다.
아, 저런 데서 밥 먹, 뭐 먹으면 좋겠다. 어머, 어, 아빠 주는 거 봐.
어, That's me. That's me. 마리오.
어, 이 아저씨 생각난다.
어.
어, 이 아저씨 되게 약간, 어, 맞아.
아, 나 먼저 들어왔나 보네.
내가 기억하는 건 오빠가 거의 끝부분에서 빠진 걸로 알고 있어.
아, 재방송.
스위스.
아, 맞다. 나 못 가서 주중이가 갔거든.
아, 스위스를.
아빠 스위스 못 갔어?
어.
내가 제일 슬펐을 때가 내가 한 칠 년 정도 어머님이랑 이- 그렇게 그래도 지냈는데 같이 계셨던 그 시간보다 누워 계신 시간이 넘어가려고 하는 그때가 되게 슬프더라고.
맞아.
그래도 좀 뭐라 해야 되지?
나 저때 기억나. 중환자실에서 하루에 점심, 저녁 두 번밖에 안 되니까 저기에서 계속 중환자에서 자고.
맞아, 맞아. 어. 거기 계실 때도 또 고비가 한번 있어가지고 우리끼리 막 수목장 알아보네 어쩌네 막 이랬잖아.
음, 맞아. 어, 용인에.
아, 추워. 아, 짜고 있는데. 안녕, 여러분.
어, 여보, 여보 좋아하는 거.
어, 다리, 문어 다리. 어우, 맛있겠다.
부산 너무 재밌어요. 여기 자갈치 시장입니다. 자갈치 시장.
작은 것만 있어. 맘마미야.
어머, 어머, 뭐가, 뭐가, 뭐 중간에 생겼네.
아빠 다 기억나?
어, 뭐가, 뭐가 많이 생겼다.
다르지.
어, 완전 달라졌네.
어린 형돈이가 다니던
맞습니다.
초등학교.
와, 여기 세븐일레븐. 와, 여기 진짜 맛있는 떡볶이집 있었는데. 근데 없어졌잖아, 여기 다.
없지, 이제.
아, 용호동은 그대로구나. 용호동 앞까지 변했고. 장, 장터 막 쓰고 그랬는데. 목련 아파트, 목련 아파트. <gasps> 우와. 아직도 있다고?
는 지금 시간 여행 중이다.
따라라라, 따라, 따다.
따다. 여기서 누구 한 명 만나야 따라라라 하고 끝나는 건데.
오.
얼굴이 띵띵 부었어.
아, 얼굴은 붓지.
봐봐. 짐을 챙기는 내 보조 피디.
나의 특징물.
띵띵띵.
이상한 귀여워.
여기에 우리 네 명의 옷이 들어가 있다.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저 끝에가 제일 무서워.
찍어야지.
유주가 완전 땀이 떨어졌어. 엄마, 아빠.
공기 좋은 거 말고 하나도 없네.
우리 부산 좋지, 좋다 해도 그지? 집 같은, 내 집 같은 그런 게 또.
아니, 여기도 그것도 좀 한 일주일 있고 요도 한 일주일 있고 이러면 되지. 어?
주말 농장처럼 오세요, 아버님. 주말 농장.
그래, 주말
이게 밭을 빼놓지를 못해요.
어?
이건데
아버님 그러면 딱 일 년만 여기 계시고 내년에 옮기세요, 그러면.
바라고만 일자 세 시다. 세 시, 세 시 넘어.
유주야, 여기 할아버지 양옆으로 서봐봐. 하나, 둘.
내 아들이 많이 보고 싶어서 또 박 여사.
좋다.
음.
응, 크게 붙이면 돼.
할머니 좋아하니까 엄마가 이거 핫도 사놨잖아.
<laughs> 어머니,
고스톱.
예.
어디라? 탑골당 갔었는가 봐.
예.
음, 그래. 하하. 요즘,
데리고 왔어요.
아, 그래, 한번 잘했다, 그래.
음. 음.
어떠세요? 쓰니까?
써봤어요?
그 뒤돌락해봐.
무슨 진단서요?
그래서,
예, 박 여사한테 한 말씀 하세요.
어, 어, 그래. 어, 잘 있었어. 지켜본 뭐 하나, 뭐 하나 또 뭐 하는데.
그래도 들을 수 있지. 마음, 듣는다는 마음으로 하는 거지 뭐.
그래. 어, 잘 있어. 나 여, 집에 있어.
이번 겨울에 오면 좀 싹 다 리뉴얼을 해야겠는데?
그래, 한번 하자.
응.
색깔 빠졌다.
병원 생활을 너무
몇만 원 들어?
유아 같이 받았어?
엄마 아빠를 위해서 해주려고?
그냥 아빠랑 엄마.
그러면?
예, 유아가 그 정도 돈 벌 때까지 살게.
아빠, 우리가 할머니, 할아버지 될 때까지 잘 알겠지?